형님들 잘 알고 계셔야 됩니다. 캔들은요, 상황마다 다 달라요. 자리마다도 다르고요. 이게 뭔 얘기냐면 지금 자리 이렇게 꼬리 달고 캔들이 나왔어. 그러면 떨어지고 나서 중간에 나왔죠. 그러면 이게 어떻게 판단이 될까요? 매도세가 끝났네. 수급이 들어왔네. 긍정적으로 보면 그런 캔들이고, 안 좋게 보면 뭐야? 매도세가 잠깐 멈췄네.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. 그죠? 근데 지금 떨어진 매도세가 이 거래량이 적진 않잖아요. 그죠? 그러려면 뭐야? 끝자리 여기 매물대를 다음 캔들 양봉으로 잡아먹으면 좋을 수 있겠죠. 내려오더라도 한번 지켜줄 수도 있을 거고, 쌍바닥이 나오든 꼬리가 달린 건 맞으니까. 그죠? 근데 이 캔들이 다음 캔들을 음봉으로 잡아먹으면 어떻게 될지는 몰라요. 멈춘 것도 맞죠. 대부분 저렇게 꼬리 달리고 다음 캔들을 잘 보셔야 돼요. 다음 캔들을. 뒤에 자리 꼬리 달리더라도 다음 캔들, 꼬리 달리더라도 다음 캔들을 잘 보라고 하는 게 그겁니다. 자빠지는지 자빠지지 않는지. 근데 지금 메탈은 매물대입니다. 어, 매물대 구간이에요. 더 간다, 안 간다는 제가 확답을 드릴 수 없어요. 천천히 계속 올린 거라서 아직까지 큰 조정은 나오고 있는 건 아닙니다. 근데 지금 자리에서 조정이 좀 나오는 상황이 나오더라도, 혹은 조정이 나오고 기간 조정이 나와도 상관이 없어요. 얘는 그 다음 다시 돌리는 흐름이 나오면 더 갈 겁니다. 확률이 높아요. 근데 어설프게 얘가 계속 올린 걸 다시 다 내려버리면은 이건 답이 없어요. 그래서 나중에 조정이 나오면 지켜주는 구간을 잘 보세요. 플러스 그 상황에서 비트까지 좋으면은 더 많이 가겠죠. 그래도 얘는 여기 매물대 지금 소화가 다 됐죠. 떨어지기 직전은 여긴데 이 자리도 뚫고 여기 상단 매물대를 지금 소화를 다 끝내놨기 때문에 다시 조정이 내려와서 흐름 만들어도 상관이 없습니다. 이런 뒤에 자리들처럼 상관이 없어요. 그러니까 뭐 걱정될 만한 차트는 아직은 아니다. 근데 항상 변수는 비트예요. 변수는 비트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안 좋은 차트는요, 비트가 만들어냅니다. 비트가 안 좋게 만들어내니까 그 변수를 보셔야 돼요. 그로스톨 같은 경우도 이렇게 보면 빠지기 전에 이런 자리들도 안 좋은 상황이었잖아. 비트 때문에서라도. 얘는 여기까지 내려오지 않고 오히려 여기서 끝냈었으면 더 좋았어요. 여기 자리에서. 여기서 타고 다시 올리는 흐름. 근데 여기 바닥까지 한번 다시 확인하러 오는 것 자체는 좋은 흐름은 아니었지만 그래도 빠르게 다시 회복을 하면서 가 날아간 것처럼 회복될 때 제가 방송에서 얘기했었죠. 비트가 떨궈놓은 거는 회복되면 상관없다고. 그래서 항상 비트는 변수로 보시면 돼요. 알트 차트가 좋아도 변수는 비트가 만든다. 그 좋은 차트를 깨버리는 경우가 있는데, 깨는 것까지는 괜찮은데 다시 회복이 되는 거면 좋지만 회복이 안 되면 그때는 조금 차트가 뭉그러지니까.